러시아가 사상 초유의 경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루블화는 거의 휴지 조각이 돼버리고 말았고, 그로 말미암아 러시아의 증권시장 역시 사상 초유의 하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제금융가들과 글로벌 엘리트들은 어느 나라가 생존하게 될지, 어느 나라의 화폐가 준기축통화로 자리 잡게 할지 선별 작업이 진행되고 있어 충격을 줍니다. 올해 중순경 IMF 집행위원회에서는 특정 국가 화폐의 SDR 특별인출권 편입에 관한 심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원래 5년에 한 번씩 하는 회의인데 세계적인 질병 사태로 미뤄져서 올해 겨우 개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의에서 한국의 원화의 운명이 일본 엔화, 스위스 프랑 등과 유사한 준기축 통화로서의 가치를 지닌 화폐로 운명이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국토전략TV를 보시고 좋아요 버튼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큰 부자가 되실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돈은 미국 달러화, 영국 파운드 스털링, 일본 엔화, 유럽 유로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 인민폐가 있습니다. 바로 이 통화들은 모두 IMF 국제통화기금의 SDR 특별인출권에 편입된 화폐들로서 사실상 금과 같은 안전자산으로 분류됩니다. IMF가 제시하는 편입 요건에는 수출 조건이 있습니다. 해당 국가에서 수출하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따라서 그 나라의 화폐를 SDR에 편입시킬 것이냐 여부를 결정합니다. 현재 SDR에 편입된 미국, 영국, 일본, 유럽연합, 중국을 제외하면 전 세계에서 1위의 수출 규모를 한국은 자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금년도 IMF SDR 편입 심사에서 한국 원화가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국제금융자본가 집단 그리고 세계의 정치를 움직이는 글로벌리스트들 간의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 해당 국가의 기축통화 가입 여부를 심사하게 됩니다. 그럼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살펴봅니다. 첫 번째, 중국 위안화 퇴출 가능성. SDR은 IMF의 준비자산으로서 SDR이 지정되려면 IMF 회원국의 투표가 필요합니다. 미국은 IMF 투표권의 16.5%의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어서 워싱턴 정가의 견해로 SDR 편입 여부가 결정되게 됩니다. 1999년 유로화가 IMF 특별인출권 화폐에 포함된 이후로 2015년 중국의 위안화가 SDR에 편입됐습니다. 2000년대 이래로 중국은 미국 9.11 테러 사건 이후 미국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에 매우 잘 협력해왔습니다. 서브프라임 사태, 유럽발 금융위기도 잘 버티며 미국을 능가하는 경제대국으로 야망을 펼쳤습니다. 결국 중국은 일본의 GDP를 능가하는 세계 2위 GDP 국가가 돼버렸고, 중국의 끈질긴 워싱턴 정가의 foreign 로비로 인해서 위안화는 IMF SDR 특별인출권 화폐로 편입됐습니다.
이렇게 중국 위안화가 IMF SDR에 편입된 것은 국제정치적으로 엄청난 영향을 끼쳤습니다. 바로 아프리카가 중국의 식민지화가 됐기 때문입니다. 막강해진 위안화 패권을 이용해 중국은 아프리카에 엄청난 위안화를 뿌리며 아프리카 내 인프라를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2015년 위안화가 SDR에 편입된 이후로 짐바브웨에서는 중국 인민폐를 법정화폐로 사용하겠다고 선언하면서 중국의 위세가 아프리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가난한 나라들이지만 가장 많은 유엔 회원국을 보유한 대륙입니다. 아프리카의 유엔표만 획득해도 유엔에서 발언권이 그만큼 세지는 것입니다. 중국의 이러한 패권은 일대일로로 확대되기 시작했고 세계 물류망을 중국이 점점 잠식해가면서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의 입지가 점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때문에 2017년도부터는 중국 위안화를 SDR에서 퇴출해야 한다는 엘리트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벤자민 제이 코엔 캘리포니아대 국제정치경제학 교수는 2015년 위안화가 SDR에 편입될 당시 첫 번째 기준인 수출 규모에 있어서 세계 최고의 수출 규모를 갖고 있어 편입 기준에 충족하여 SDR에 포함됐으나 중국의 금융시장은 원시적이고 화폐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없고 폐쇄적이라고 지적을 하며 위안화의 SDR에서의 퇴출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실제 워싱턴 정가에서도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할 뿐 아니라 신장 위구르 자치주, 홍콩에서의 치명적인 인권 탄압 사태를 계기로 중국 금융시장에 대한 새로운 제재가 이뤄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에서 중국만큼은 유독 러시아에 개방적인 상황이고 특히 러시아가 보유 중인 외환 중에 상당수가 인민폐로 밝혀지면서 중국의 인민폐가 자칫 세계 3차 세계대전을 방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SDR의 목적과는 다르게 오히려 세계 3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수 있는 치명적인 정치적 단점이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위안화를 대신해서 한국의 원화가 거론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2017년부터 달라진 한국 원화 위상. 한국은 세계 5위의 수출대국이지만 국제금융에서 상당히 취약한 나라였습니다. IMF 구제금융체제를 겪으며 한국은 외환에 매우 민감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 때문에 많은 나라들과 통화스와프를 맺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브랜드 가치는 여전히 한국전쟁, 분단국가, 언제라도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나라라는 이미지, 즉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7년도부터 상황이 급반전되기 시작합니다. 바로 캐나다가 한국과 한도와 만기가 없는 통화스와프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캐나다 중앙은행은 미국 달러화를 발행하는 연방준비제도와 한도와 만기가 없는 통화스와프를 맺어 캐나다 달러는 사실상의 중기축화폐처럼 여겨집니다. IMF에 캐나다 달러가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캐나다는 영연방의 주요 회원국이자 미국 달러화와 연동되는 화폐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금이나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으로 분류됩니다. 때문에 한국은 캐나다와 통화 스와프, 그것도 만기와 한도가 없는 스와프를 맺은 사건은 매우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일반적으로 통화 스와프는 경제력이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에 예속된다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캐나다는 한국과 별다른 역사적 분쟁이 없었고 인구의 규모도 캐나다가 한국보다 훨씬 작을 뿐 아니라 경제 규모도 한국과 캐나다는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때문에 한국의 원화 위상은 2017년도부터 크게 달라졌고 2017년도부터는 제3세계와 같이 불안한 나라가 아니라 캐나다와 같은 나라가 한국의 경제력을 보장을 해주는 튼튼한 경제력을 갖춘 나라가 된 것입니다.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2017년을 한국 경제의 큰 기준점으로 잡기도 합니다. 당초 한국은 중국과 통화 스와프를 맺어 중국의 위안화 패권 속에 원화가 종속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캐나다와 통화 스와프를 맺은 것은 한국이 캐나다에 종속된다는 이미지가 전혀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인민폐보다 더 강력한 금융적 우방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원화가 캐나다와 안정적인 통화 스와프를 맺은 상황에서 한국의 IMF SDR 편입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특히 한국은 지난 IMF 구제금융 당시 해외에 진 빚을 갚기 위해 온 국민들이 금을 모아서 갚았던 사건은 세계 역사 유례를 찾기 어려운 상황이고 채권 회수를 반드시 해내고야만 하는 유태계 금융자본의 시각에 있어서는 매우 감동적인 나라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SDR 편입은 한국 내 여론조성과 특히 미국 워싱턴 정가를 설득할 만한 한국의 로비력이 있다면 금년도 한국의 SDR 편입 가능성은 매우 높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세 번째, 원화가 통용되는 동남아와 동유럽. 준기축 통화가 되려면 한국의 돈이 세계에서 널리 쓰여야 합니다. 물건을 사고 팔 때 원화로 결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안화가 축소될 자리를 한국이 메워야 하는 상황인데요. 현재 미국 등 전 세계는 공급망 다변화 정책이 화두인 상황입니다. 한국 역시 공급망을 다변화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공장을 빼서 동남아시아와 동유럽 등지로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로 위기감이 번지고 있는 중부유럽 국가인 헝가리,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 이렇게 4개 나라들은 한국의 새로운 제조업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헝가리는 한국에게 마치 유럽의 베트남과 같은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에서 한국은 가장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헝가리에서도 독일을 제치고 한국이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쌀인 배터리, 화학 소재 등을 헝가리에서 생산해서 서유럽으로 수출하는 전략인 것입니다.
이러한 해외에서 원화를 기초로 사업을 하는 한국 기업들의 활동 반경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한국의 화폐는 더욱 힘을 얻게 될 것이고, 만약 금년도 IMF의 한국의 화폐가 SDR 통화로 지정되어 준기축 통화가 돼버린다면 한국은 캐나다뿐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가치 높은 화폐이자 기축통화인 미국 달러화와 만기와 한도가 없는 통화 스와프를 맺게 되어 스위스 프랑, 일본 엔화에 이은 믿을 수 있는 준기축 통화 수단이 될 수 있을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네 번째, 북한과 만주지방의 원화 경제권 편입. SDR의 조건 중 많은 인구가 거래를 할 때 많이 사용되는 화폐여야 SDR 통화로서의 가치와 오랜 유지가 가능합니다. 현재 한국의 원화는 5천만 한국 인구만이 거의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2,500만 명의 북한에서 만약 한국의 원화가 통용되기 시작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한국 인구의 50%가 화폐 사용 범위가 더욱 넓어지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북한과 통일이 이루어져서 북한 내 대규모 중국을 대체하는 제조업 생산기지가 들어서고 월급, 세금, 수출대금 등이 전부 원화로 결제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한국의 원화 파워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가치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가장 눈여겨볼 만한 곳은 중국 동북삼성지방 만주입니다. 세계적인 미래학자 조지 프리드먼은 만약 한국이 통일되게 되면 중국 만주지방이 한국의 경제권에 예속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즉, 중국 만주지방에서 중국 위안화로 결제하는 것보다 한국의 원화를 더 선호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중국 만주지방은 1억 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고 중국에서 가장 큰 평지를 가지고 있어 농업 생산 능력이 좋은 지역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 동북 삼성지방에서 한국 원화가 통용된다면 서방이 원하는 위안화 경제 규모의 축소가 이루어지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뿐 아니라 몽골과 한국 원화의 통화 스와프까지 맺어지게 된다면 한국의 원화는 세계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는 화폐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섯 번째, 민주주의적 가치와 문화적 가치. 세계의 주요 준기축 통화로 그 나라의 화폐가 자리를 잡으려면 중국이나 러시아와 같은 무력과 패권확장주의적 마인드가 자리 잡고 있다면 반드시 실패를 하고 맙니다. 스위스는 863만 명의 서울특별시보다 약간 적은 인구 규모의 나라이지만 훌륭한 법 행정 시스템, 완벽한 민주주의 제도, 그리고 무엇보다 개개인의 신용, 즉 시민 개개인의 도덕성이 매우 뛰어난 나라입니다. 이 때문에 스위스 프랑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통화로 자리 잡게 됐고 미국과 영구적 통화 스와프를 맺은 강소국가입니다. 한국의 원화 역시 이러한 가치를 지니게 되려면 더욱 민주주의적인 가치, 자유시장 경제로서의 가치, 또 문화적인 가치를 더욱 발전시키고 확산시켜 나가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지금처럼 K-팝 한류 드라마와 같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문화적으로 가치 높은 컨텐츠를 더욱 많이 생산해낼 뿐 아니라 품질이 우수한 제품 그리고 무엇보다 국민들 개개인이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 국가를 살려보겠다고 했던 한국 국민들의 도덕성이 북한 주민들뿐 아니라 멀리는 동북삼성 지방까지도 더욱 확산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과연 한국의 화폐가 중기축 통화로서 세계의 경제를 담당하는 날이 오게 될 수 있을까요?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